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클래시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뭐 클래시스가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무차입 경영을 선언했고, 뭐 글로벌 이슈로 인해서 이제 해외 매출이 좀 줄었죠. 크게 늘진 않았는데 어찌됐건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땐 준비가 다 됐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10월 8일이 가장 중요한 이슈였고요. 이 10월 8일부터 외국인의 순매수가 어디까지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월 8일 이때부터 지금까지 외국인이 165만 주 정도 매수했고요. 10월 달부터는 180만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. 외국인이 그 정도 매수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한 종목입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유통 주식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외국인의 순매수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씨가 마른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3개월 동안 외국인이 순매수를 하면서 이 저점은 항상 이 14,700원을 기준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집이 거의 다 완료된 상태인 것 같고, 최근에 이제 기관의 매도세 때문에 조금 주춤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중요한 사항은 11월 12일 날의 고점입니다. 17,150원. 이 이전 고점을 어느 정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시점은 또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시점입니다. 이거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11월 12일부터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외국인이 또 이때 60만 주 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들어와서 매수를 하는 그런 위치이고, 내려가면 외국인이 매수하고 내려가면 외국인이 매수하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래서 현재 오늘 종가를 보시면은 마지막 양봉을 세웠는데 거래량이 또 극소값이 한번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이 위치에는 항상 양봉이 나오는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슈팅이 나온다면은 직전 고점 17,150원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, 이렇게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클래시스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큰 얘기 안 하고요. 이번 주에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방으로 내려가게 된다면은 뭐 14,400원 정도까지는 생각이 있으나 그 정도 내려갈 것 같지 않습니다. 왜냐면 오늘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그렇고요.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의 순매도가 1월 4일부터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하방폭으로 조금 빠졌는데 그런 것들은 기존에 매도를 했을 때 외국인의 순매수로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준 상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클래시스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